안녕하세요, 미파티비입니다. 오늘은 부모님이나 어른들께 선물하면 정말 좋은 꽃 케이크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이번 케이크는 이 호 사이즈의 당근 케이크입니다. 연노랑 크림으로 아이싱을 해줍니다. 곧 저희 어머니 생신이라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. 스크래퍼를 이용하면 옆면 아이싱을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글씨를 써볼게요. 영어를 쓸 때보다 한글을 쓰는 게 더 어렵긴 하지만 꾸준히 연습을 하다 보면 눈 감고도 쓸 수 있는 날이 온다고 하네요. 화이팅! 먼저 하늘색 크림으로 왕꽃을 짜줍니다. 이때 꽃잎의 크기를 맞춰서 짜주는 게 좋지만 살짝 달라도 괜찮습니다. 고르게 힘을 주고 빵빵하게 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제 귀엽고 작은 꽃들을 짤 겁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짜주시면 되는데 왕꽃보다는 어렵지 않습니다. 핑크, 흰색, 연보라, 초록색, 알록달록 귀여운 꽃밭을 만들 겁니다. 꽃밭이 만들어졌으면 꽃 가운데에 동그랗게 포인트 크림을 짜줍니다. 케이크 옆면에도 윗면과 같은 방법으로 꽃도 짜고 테두리 크림도 짜줍니다.
와이프는 개인적으로 초록색 꽃이 참 예쁜 것 같다고 합니다. 미엘드 파리에서도 어른분들 케이크 주문은 꽃 케이크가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. 저희 어머니께서도 엄청 좋아하셨답니다. 역시 며느리 손은 금손. 파스텔 톤의 예쁜 꽃 케이크. 실제로 보면 더 예쁩니다. 사실입니다. 끝!